안녕하세요, 엑셀한입입니다. 어, 오늘은 엑셀에서 되게 중요한, 함수 사용할 때 되게 중요한 논리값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려고 하는데, 어, 이 논리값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어야만 앞으로 배울 어, 인덱스 매치 다중 조건도 가능하고요. 필터 함수를 사용할 때도 이 논리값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알아볼까요? 논리값은 엑셀에서 논리값은 true나 false 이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논리값을 사용할 때 는 true, 는 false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지만 이렇게는 자주 사용 안 하고 실질적으로는 연산을 활용해서 논리값을 나타내는 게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 연산을 사용한 논리값이 뭐냐? 바로 이런 거예요. 에이 오 셀은 일이다. 이게 연산입니다. 에이 오 셀이 일이다. 일은 일이다. 에이 오 셀이 일이니까 일은 일이죠. 그럼 true 값을 반환하고요. 에이 육은 일인데 그러면 일은 이 틀리죠. 그러면 false를 반환합니다. 요 정도가 일단 true, false에 대한 개념이고요. 엑셀에서 논리값은 숫자처럼 활용됩니다. true는 일이고요. false는 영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간단하게 알아보려면 true 더하기 일은 true가 일이니까 결론적으로는 일 더하기 일이고 결과는 이가 나옵니다. false는 영이죠. 영 더하기 일은 일이죠. 이렇게 논리값은 숫자처럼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논리값으로 연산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논리값을 숫자로 사용하게 되는데, 그럼 어떻게 논리값을 숫자로 변환할 수 있는지도 중요하게 될 것 같아요. 뭐 많은 방법이 있는데 그중 제일 중요하고 제일 많이 사용되는 건 더블 네거티브예요. 마이너스 두 개를 붙여서 논리값을 숫자로 변환시켜주는 방법입니다. 그 말이 뭐냐면 마이너스 두 개를 붙이게 되면 첫 번째 하나만 먼저 붙여볼까요? 마이너스 true, true가 일이죠. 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인데 우리는 마이너스 하나 더 남은 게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가 또 붙으니까 플러스 일이 되고, 그러므로 결론적으로는 일이 반환이 돼요.
아이고, 이렇게 false는 영이니까 영을 반환하게 됩니다. 이 방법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무조건 논리값을 숫자로 변환시키고 싶을 때는 double negative 사용을 생각해 내시면 될 것 같고요. Double negative 생각이 안 난다면 여러 방법도 있어요. 뭐 true에 곱하기 일을 하던가, 논리값에 곱하기 일을 하던가, 아니면 논리값에 더하기 영을 하던가, 아니면 논리값을 일로 나누던가, 이 방법들을 사용하게 된다면 연산은 들어가지만 실질적으로 원본 데이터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연산이기 때문에 논리값이 숫자로 변환되는 방법이, 방법으로 쓰일 수 있는 거예요. 쉽죠? 한번 적어줄까요? 곱하기 일도 되고 더하기 영도 되고 double negative도 되고 나누기 일도 된다. 그럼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논리식에 대해서도 알아봤고 논리값에 대해서도 알아봤고 이 논리값을 숫자로 변환하는 방법도 알아봤으니까, 자, 그럼 간단한 아홉 개 정도 되는 논리 함수를 좀 알아보려고 해요. 빠르게 알아볼게요. and. and는 조건 일, 조건 이, 점점점점점, 조건 삼, 사, 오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 조건을 넣을 수 있는 함수인데 여러 조건들을 전부 다 만족해야만 true 값을 반환하는 게 and입니다. 하나라도 false면 절대 true 값을 반환하지 않아요. 그 말이 뭐냐면 에이 십이는 백이다. 맞죠? true 값이죠. 하지만 에이 십이가 백일이다. 틀렸죠. 그러면 두 가지 조건을 넣지만 하나, 한 가지 조건만 true 값이므로 false를 반환해요. 왜? 두 가지 다 만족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두 가지 조건을 전부 다 만족시켜 두게 된다면 true 값을 반환하는 게 and 함수입니다. OR 함수는 and 함수랑 반대로 조건들을, 본인이 넣은 조건들 중에서 한 가지만 true여도 true를 반환해요. 에이 십삼 셀이 백이고 에이 십삼 셀이 백일이어도 이게 한 가지만 true여도 조건들 중에서 하나의 식이 true이기 때문에 true를 반환해요. 그러니까 에이 십삼이 백이거나 에이 십삼이 백일이거나 둘 중 하나만 true면 true를 반환해라. and는 에이 십이도 백이고 에이 십이도 백이면 true를 반환해라. 요런 차이가 있어요. 바로 if. if는 첫 번째 파라미터가 true이면 true에 저희가 넣는 값을 반환하게 되고요. 만약에 첫 번째 파라미터가 false면 false 값에 넣는 데이터를 불러오게 됩니다. 이 말이 뭐냐면 여기 들어가는 데이터가 true야? 그러면 이 true 값을 반환하고 아니면 이 false 값을 반환해. 요 뜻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에이 십사 셀이 백이면 맞음, 아니면 틀림. 이 말이 뭐예요? 에이 십사 셀이 백이면 true면 true 값의 파라미터인 맞음을 반환하고 틀리다면 false 값에 있는 파라미터인 틀림을 반환해라. 요 뜻이에요. 당연히 저희 지금은 에이 십사 셀이 백이니까 맞음을 불러온 거고요. 만약에 백일이면 틀림을 반환하게 됩니다. 쉽죠? Not. not은 논리값 앞에 씌울 수 있는 함수인데 그냥 말 그대로 논리값을 부정하는 거예요. true의 논리값을 부정하면 false가 되고요. false의 논리값을 부정하면 true가 됩니다. Not true 값, false를 반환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 예. true 값, 만약에 false를 부정하면 true 값. 쉽죠? 자, isNumber. 자, 여기서부터는 앞에 공통적으로 is가 붙는데 is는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바로 한번 써볼게요. isNumber. 자, 이거를 해석해보면 에이 십육 셀아 너가 숫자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즉 에이 십육 셀이 숫자야? 라고 물어보게 되는 거고 결론적으로 에이 십육 셀이 숫자면 true 값을 반환할 거예요. 요렇게. 하지만 숫자가 아니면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false 값을 반환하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이제 even은 짝수를 뜻하고요. odd는 홀수를 뜻합니다. 여기까지만 말해도 눈치 빠르신 분들은 바로 깨달으셨을 거예요. isEven. 에이 십칠 셀아 너가 짝수야? 라고 물어보는 거고 에이 십칠 셀이 짝수면 true 값을 반환하고 할 거고요. 홀수면 false 값을 반환할 겁니다. 짝수면 true 값을 반환하죠. 자, 반대로 isOdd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너가 홀수야? 라고 물어보는 거고 에이 십팔 셀아 너가 홀수야? 홀수면 true를 반환하고 아니면 false를 반환해. 지금은 짝수니까 false를 반환했고요. 홀수면 true를 반환하게 됩니다. 자, isBlank는 여기서 blank는 비어있다란 뜻이에요. 그 말은 즉슨 그 말은 즉슨 뭐겠어요? 에이 십구 셀아, 너가 비어 있어? 라고 물어보는 거고, 만약에 비어 있다면 true 값을 반환할 거고요. 비어 있지 않으면 false 값을 반환할 겁니다. is error는 쉽게 말해서 너가 에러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에러야? 그 말은 뭐냐면 에러면 true 값을 반환할 거고요. 에러가 아니면 false 값을 반환하게 될 겁니다. 음, 에러를 내려면 뭐 영으로 놔볼까요? 네. 이렇게 에러가 뜨면 true 값을 반환하는 게 is error라는 함수고, 만약에 에러가 아니면 false 값을 반환하게 됩니다. 뭐 요 정도까지는 간단하게 실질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논리 함수를 좀 알아봤는데, 이것들을 좀 많이 알아두고 익숙해지셔야 앞으로 배울 함수에 대해서 이해하시는데 그렇게 큰 무리가 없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여러 번 실습하시면서 복습하시고 논리값으로 변환해서 계산하는 방법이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안녕.